토끼 발발이와 거북이 꾸물이의 바구니. 옛날 숲속에 마음이 급한 토끼 발발이와 늘 차분한 거북이 꾸물이가 살았습니다. 숲속 잔치를 위해 발발이는 꽃과 열매 모으는 일을, 꾸물이는 튼튼한 바구니 만드는 일을 맡았습니다. 발발이는 내가 제일 빠르니까 금방 끝내야지 하고 의기양양했습니다. 발발이는 깡총깡총 뛰어가며 눈에 보이는 대로 꽃과 열매를 마구잡이로 꺾고 주워 담았습니다. 예쁜 것을 고를 시간조차 아까워 시든 것까지 대충 쑤셔 담았고 너무 서두르느라 귀한 열매 덤불은 그냥 지나쳐 버렸습니다. 가장 먼저 일을 끝냈지만 바구니 속은 밟히고 섞여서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한편 꾸물이는 바구니는 튼튼해야지. 서두르면 엉성해져. 하고 갈대를 하나하나 꼼꼼히 엮고 매듭을 단단히 묶었습니다. 느렸지만 꾸물이의 바구니는 흠잡을 데 없이 완벽했습니다. 잔치날이 되자 발발이가 가져온 꽃은 시들고 열매는 물러서 쓸 수가 없었습니다. 발발이는 급하게 한다고 해놓고 결국 일을 망쳤네 하고 후회했습니다. 결국 발발이는 처음부터 다시 숲으로 돌아가 싱싱한 것을 모아야 했고 시간을 두 배로 써야만 했습니다. 뒤늦게 발발이를 도우러 온 꾸물이가 말했습니다. 발발아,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어. 천천히 제대로 하는 것이 가장 빨리 일을 끝내는 방법이란다. 발발이는 그제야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침착하게 다시 일했습니다. 이야기처럼 조급하게 서두르면 일을 망치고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차분하고 신중하게 일을 제대로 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임을 기억하세요.